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채널입니다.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 투자로 성공 확률이 높은 투자의 방법은 우량한 기업의 주식 또는 우량한 passive ETF 상품으로 적립식으로 꾸준히 수량을 모아나가는 장기 투자가 바로 성공 확률이 높은 투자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자꾸만 투자가 아닌 투기나 도박을 하며 단기간에 인생 한방 역전을 노리고 싶어하는 투자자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런 분들은 대체 언제쯤 정신을 차릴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국내 코스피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반등을 하기는 했지만 상당히 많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또다시 자꾸만 주식시장의 흐름을 예측하면서 인생 한방 역전을 노리고 싶어하는 투자자분들이 많이 생긴 모양입니다. 얼마 전에는 우량주 팔고 고작 샀다는 것이 곱버스 상품이었는데 이번에는 곱버스를 팔고 또 다른 투기성 상품인 레버리지 상품을 매수했다는데요. 얼마나 돈이 많은 분들이길래 이렇게 자신이 피땀 흘려서 번 노동의 자산을 확률적인 도박성 상품으로 투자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EX 상품은 코스피 지수가 떨어질수록 2배에 가까운 수익을 낼 수 있어서 곱버스, 즉 2배짜리 인버스라는 별명이 붙은 상품입니다. 반면에 레버리지 상품은 지수 상승률의 2배의 수익을 쫓는 ETF 상품인데요. 지금 코스피가 많이 빠지자 반등할 것을 예상하고 그 2배의 수익률을 확률적으로 쫓기 위해서 또 다른 도박성 상품에 투자를 옮겨간 것입니다. 즉 이분들은 투자가 아닌 확률에 맡기는 도박을 하고 계신 거죠. 예상이 맞으면 수익을 얻는 거고 예상이 틀리면 돈을 잃는 거고 이게 도박하고 다른 점이 있나요? 자신의 돈을 걸고 확률 게임을 하는 것인데요. 참 답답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다고 장기 투자에 알맞다는 미국인데요. 가장 오래된 다우존스 산업지수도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역사적인 사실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가장 미국 시장의 상황을 살펴보기 좋으면서 안정적이라는 평가를 받는 S&P500 지수도 꾸준하게 우상향한다는 사실을 몇십 년 동안 보여주고 있고 앞으로 우리들의 미래에 직접적인 영향력을 가진 4차 산업혁명과 밀접한 관계의 나스닥 100 지수 또한 꾸준하게 우상향해왔다는 사실을 우리는 과거의 데이터를 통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우량지수뿐만 아니라 우량한 기업들 역시 꾸준하게 우상향해왔다는 것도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1등 기업 삼성전자도 그렇고 현재 세계 1등 기업 애플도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시간이 지나가면서 우상향해왔다는 사실도 알 수가 있습니다.
개별 기업은 투자하기가 무섭다. 그러면 이제는 아주 좋은 금융 상품이 있죠. 바로 지수를 추종하는 passive ETF인데요. 내가 반도체 부분에 투자를 하고 싶다면 우량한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ETF 상품에 투자를 할 수가 있고, 4차 산업의 강력한 수혜주 종목인 자율주행과 전기차에 투자하는 ETF, 그런 전기차의 필수 부품인 2차전지 ETF, 더 나아가 스마트 모빌리티 분야에 투자하는 ETF 등 마음만 확실하게 먹고 내가 원하는 투자 분야 몇 곳을 정한 다음에 10년, 20년 이상 장기 투자만 하면 얼마든지 나의 재산이 만족할 만큼 해당 기업이나 산업과 함께 성장하며 불어나 있을 것인데, 자꾸만 현재 주식시장의 흐름을 예측하면서 수익을 내려는 도박성 상품에 투자를 하고 인생 한방에 역전을 노리고 싶은 것인지 빚까지 내가며 투자를 하고 있고, 자꾸 이런 눈앞에 욕심에 눈이 멀어서 돈을 다 잃고 나서야 정신을 차릴 것인지 계속해서 투자가 아닌 투기와 도박을 하고 있는 모습이 참 안타깝습니다. 우리들이 주식 투자로 성공을 하고 싶다면 성공한 투자의 대가들의 투자 방법이나 부자들의 투자 방법을 따라하면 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투자로 성공을 했고 부자들이 계속해서 더 부자일 수 있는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은 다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빨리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가난한 투자자들은 마음이 초조하고 조급하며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의 주가 상태를 보고 투자를 하며 잦은 매매를 하게 되고 계속해서 손해를 보게 되죠. 주식시장은 이런 마음의 여유가 없는 인내심이 약한 투자자들이 잦은 매매를 통해서 계속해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마음의 여유가 넘쳐나죠. 없는 돈으로 쳐도 되는 돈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마음이 전혀 조급하고 초조하고 불편할 이유가 없습니다. 또 대출을 받아서 빚을 내고 투자를 하지도 않죠. 부자들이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하는 것을 보거나 기사로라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자신이 감당하기 힘든 만큼 대출받아서 투자하는 100%의 모든 사람들은 더 빠르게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욕망을 가진 가난한 투자자들 뿐입니다. 이런 요소가 계속해서 마음의 여유를 가지지 못하게 방해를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항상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여윳돈으로 투자를 해도 장기 투자 시에는 충분하다는 생각과 사실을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 많은 투자의 대가들이나 부자들이 투자하는 방법은 하나로 귀결이 됩니다. 우량주에 투자해서 장기 투자해라 입니다.
우량주들은 가격의 변동폭이 낮다 보니 말 그대로 정말 답답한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이런 것들을 잘 인내해서 자꾸만 생기는 욕망을 참아내야 하고요. 하지만 언제나 꾸준하게 계단식의 모습을 보이면서 좋은 주식들은 우상향한다는 것을 인지하며 믿고 신뢰하며 투자를 해야 합니다. 투자를 망치는 원인은 결국엔 주식시장에 있는 것이 아니라 투자자 본인 스스로에게 있다는 점을 우리는 명심해야 하고, 그걸 깨닫지 못하면 평생 동안 좋은 투자를 할 수 없을 거라 전해드리고 싶고, 이런 좋은 주식을 장기 투자하겠다는 마음가짐을 지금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유혹에 넘어가지 말고 10년, 20년, 30년간 평생토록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주식시장은 그 많은 돈을 한순간에 잘못된 판단이나 욕심으로 날려버릴 수도 있는 매우 위험한 시장이라는 것 또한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겸손한 마음가짐을 가지면서 주식시장을 예측해서 투자를 하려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미 성공한 투자의 대가들과 부자들이 더 많은 부를 쌓을 수 있는 것은 주식시장의 원리를 아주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돈이 돈을 부른다고 하죠. 그들은 항상 여유롭고 침착합니다. 그리고 도박을 하지 않습니다. 돈을 확실히 불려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왜 확률적으로 돈을 잃을 수 있는 도박을 할까요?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우량한 기업의 주식이나 우량한 ETF들에게 투자를 하면서 적립식으로 모아만 간다면 빠르면 15년, 늦어도 20년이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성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가 아닌 확률 게임을 하면서 도박을 한다면 15년, 20년 걸릴 것을 30년, 40년이 되더라도 목표로 한 재산만큼의 충분한 금액을 달성할 수 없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돈을 불려가야 하는데 자꾸만 손해를 보거나 몇 번 성공해서 큰 돈이 생겼다가도 한 번에 그 큰 돈을 다 잃을 수도 있는 방법인데 평생이 가도록 성공은커녕 있는 돈 다 잃지 않으면 다행입니다. 저와 함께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투자자님들께서는 꼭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말고 앞으로 계속해서 좋은 종목에 장기 투자하면서 해당 기업이나 산업과 함께 발전해 나가겠다는 마음으로 초심을 잃지 말고 투자를 이어나가서 마지막까지 웃는 투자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지 모르겠지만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심리적으로도 좋은 정보로도 항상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기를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시간 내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